강의 게이트어웨이예요. 내용은 굉장히 쉬우니까 이거 그냥 순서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래 무슨 문제냐면 빈칸 문제입니다. 아셨죠? 자, in one experiment 전치사구예요. 자, 언제? 실험에서 아이들은 were told they could have one marshmallow treat if they choose to eat immediately. 자, 여기까지 해보자 그냥. 자, 이거 수동태지 얘들아. 그러면 말하다 이거 뭐라고 해석할 거야? 들었다. 아이들은 들었습니다. 뭐라고 들었냐면 아이들 너희들은 they could have 가질 수 있어 하나의 마시멜로우를 treat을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뭐 한다면 if they choose to eat it immediately. 자, 몇 개를 받을 수 있대? 하나를 받을 수 있대. 만약에 아이들이 선택을 한대요. 먹겠다고. 무엇을? 그 마시멜로를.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마시멜로죠? 즉각. 지금 당장 먹으면 하나를 먹을 수 있어. 그러나 그랬네. Two treat. 두 개를 먹을 수 있대요. If they waited. 기다린다면 이라는 이야기를 아이들이 들은 거야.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자, most of children who ranged in age from 4 to 8까지 해서 해석해 볼게요. 자, 대부분의 아이들은 어때? 그 아이들의 나이는 어땠대요? 범위는 어떤 범위 안에 있었냐면 4세에서 8세 요 범위에 있는 아이들을 선택이 해서 걸쳐서 그렇게 있었습니다. 자, 그 아이들은 해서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대부분 어떻게 됐대? 선택을 했대요. To wait, 기다리는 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자, 아이들의 나이가 어때 얘들아? 지금 4세에서 6세인데 그 전략은 그랬어. 전략 이거 선행사가 되죠? 그 아이들이 어떻게 선택한 전략은 differ 달랐습니다. significantly ly입니다. 그럼 상당히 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오케이? 자, 어떻게 달라졌는지 얘기를 해줄 겁니다. 자, 한번 가볼게. The 4 years old. 자, 4세입니다. 이제 이거 몇 세라고 얘들아? 4세. 4세 아이들은 종종 선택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Look at. 그냥 보는 거야. 마시멜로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뭐 하는 동안에? Waiting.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그럼 요거 분사구문으로 그냥 어법 하나 별표 하면 여기 뭐가 생략됐을까요? They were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 뚫어져라 마시멜로만 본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한번 보면 얘들아, 여기가 선택했습니다. 목적어니까 어떻게 보면 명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으로서? 명사적 용법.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전략하고 이것도 동격이 나온 거예요. 자, 이 전략은 어떤 전략이었어? 이렇게 뚫어져라 하고 마시멜로를 보는 이 전략은 어땠어요?
그 전략은 was not, 좋지 않았습니다. Terribly effective, 효과가 어때? 있지 않았습니다. 그랬어. 자, 여기 3번 문장은 몇 세를 얘기하는 겁니까? 4세의 뚫어져라 쳐다보기 전략은 좋지 않았다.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그 다음에 대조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제 몇 세에서 몇 세? 6세에서 8세 아이들은 사용했습니다. 자, 4세가 아닙니다. 얘네들은 언어를 사용했대요. 자, 어떤 언어일까? To help overcome temptation 그랬어. 자, 도와주는 언어예요. 자, help를 보자마자 여러분들 뭘 생각해낼까요? 이거? 준사역 동사. 사지 help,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또는 동사의 원형이 오겠죠, 여기? 자, 뭐가 왔나 봐봐. 도와주는 언어를 사용했어요. 자, 뭘 도와줘, 얘들아? 극복하는 걸. 극복하다. 그러니까 이거 뭐도 될까? To overcome도 되겠죠. 이렇게도 될 거야. 극복하는 걸 도와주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뭘 극복한대, 얘들아? Temptation, 유혹을 극복하는, 유혹을 그러니까 극복하는데, 이 유혹을 극복하는데 도와주는 언어를 사용하는 거를 선택을 한 거야, 얘네들은. 비록 그랬어. Although 그랬네. Although in different way. 방법은 달랐습니다. 오케이? They are in different way. 그들은 다른 방법 안에 있다고 할지라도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이제 6세하고 8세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네. The 6 years old. 6살짜리 아이들은요. 주어 spoke and sang. 노래를 부르고 말을 한 거야. 누구에게? 자기 자신에게. 자, 요것도 무슨 구문이니 얘들아? 분사 구문이지. 그지? 뭐 하는 동안? 여기 접주동이 생략된 거예요. 그럼 뭐라고 할 거야? While 그 다음 뭐? 써 니네가 먼저. 그 다음 뭐 할 거야? 아이들이니까, 요거 아이들이니까 they 그 다음 were 똑같죠? 아, they were 하면 안 되겠네. They remind 해야겠네. 이거는 상기시켰다니까 다시. 자, 여기 보면은 이 아이들은 말하고 노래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오케이? 자, 뭐 하면서? As로 할까요? As they reminded 이렇게 상기시키면서, 그치? 그들 자신에게, 요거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하셔요. 자신에게 뭘 상기시킬까? That 이하를 하고서는 요게 생략이 된 거야. 지금 접속사가 그들은 would get 얻을 거다. 더 많은 마시멜로를 얻을 거야. 만약에 그들이 waited 기다린다면. 자, 가정법 요거 뭐야 얘들아? 과거 동사. 그래서 짝꿍은 would 플러스 동사의 원형 이렇게 온 겁니다. 자, 그럼 6세가 사용한 전략은 뭐예요?
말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말하면서 노래 부르기요. 자기 자신한테 뭘 상기시켜? 계속 상기시켜. 뭘 상기시켜? 그들 자신에게 뭘 상기시켜요? 아, 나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그러면 나는 두 개를 먹을 수 있을 걸 상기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8세입니다. 8세 아이들은 집중을 했습니다. 어디에? 어떤 측면에 집중을 했는데 어떤 측면이냐면 the marshmallows의 측면에 집중을 했는데 그것은 하고 뭐가 생략됐을까? 이거 which 아니까 are unrelated, 관련이 없어요. 맛과 관련이 없는 마시멜로우의 측면에 집착을 한 거야. 집중한 거야. 자, 뭐와 같은 거야? 그런 게 such as appearance. 아, 저 마시멜로는 동그라네, 말랑말랑하네, 하얀색이네. 이런 거에 집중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그것이 어땠대요? which라고 하는 거는 이 앞에 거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렇게 이런 측면에 관계없는, 맛과 관계없는 측면에 집중한 것이 도와줬습니다. 누구를 얘들아? 아이들을. 아이들이 뭐 하도록? 요번에 to를 썼죠? To wait. 기다릴 수 있도록. To 없어도 되죠? 이해되는 거 맞지 얘들아? 자, 요거는 뭐 관련이 없는 거니까 시제일치 시키려면 are보다는 뭐가 낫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고 굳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자, 그것이 도움이 됐습니다. 자, 맨 마지막 in short 요약하건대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쓰라고 요거를 서술로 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밑에 서술 문제 만들어 놨습니다. 아이들은 사용했습니다. self-talk을 사용한 겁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조절하기 위해서. 오케이? 조절하기 위해서 그들의 무엇을 얘들아? 행동을 그냥 먹어버리는 행동을 조절하기 위해서 self-talk을 사용했습니다. 밑에 가볼게요, 얘들아. 아이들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기 위해 그들의 연령에 따라 혼잣말을 사용했다. 그러면 children use self-talk 뭐 하기 위해? to regulate. 자, 그들의 행동을 조절했습니다. 뭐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잠깐 서술형을 하나 더 짚자면, 자, 요걸 한번 요렇게도 생각 한번 해보자. 아이들은 사용했습니다. self-talk을 사용했습니다. To overcome. 어떻게 하기 위해? 극복하기 위해서. 뭘 극복할까요? Temptation, 유혹을 극복하기 위해서 self-talk을 사용했는데, 콤마, which, 그것은 이다, effective, 효과가 있었다. 뭐, 요 정도 해서 배열로 잘 기억해 놓으시기 바랄게요. 내용은 뭐 그렇게 큰 어려운 게 정말 없어요. 아셨죠? 그만하겠습니다.